고요한 지혜, 고요한 순간, 깊은 생각. 토머스 에디슨 발명가의 일생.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머스 에디슨의 일생과 그의 발명가로서의 이야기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전기 등의 다양한 발명품을 통해 혁신을 이끈 미국의 발명가로서 그의 일생은 많은 사건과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의 일생을 풀어내어 그의 발명가로서의 업적과 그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에 걸쳐 다양한 발명품을 개발하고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발명 중 하나는 전구입니다. 에디슨은 천팔백칠십구 년 전구를 개발하여 상용화하였고, 이로써 인류의 일상생활은 혁신적으로 변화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에디슨은 텔레비전, 전화, 그래프오폰 등 다양한 발명품을 개발하여 현대산업과 기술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토머스 에디슨의 일생은 성공과 도전뿐만 아니라 실패와 역경으로 가득합니다. 에디슨은 수많은 실험과 시행착오를 거쳐 발명품을 개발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에디슨은 실패를 좌절로 받아들이지 않고 각 실패를 새로운 배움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의 유명한 말 중 하나인 내가 실패한 것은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하는 말은 그의 열정과 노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명언입니다. 토머스 에디슨의 일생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중 하나는 책임감과 인내력의 중요성입니다. 에디슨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였습니다. 그의 열정과 인내력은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혁신적인 발명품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기심과 열정은 창조와 혁신을 이끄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에디슨은 항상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토머스 에디슨은 실패를 통해 배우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그는 실패를 실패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패를 통해 더 나은 방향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실패와 역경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머스 에디슨의 일생을 통해 그의 발명가로서의 업적과 그로부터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다뤄보았습니다. 그의 열정과 인내력, 실패에서의 배움의 중요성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과 동기부여를 줄 수 있습니다.
토머스 에디슨의 일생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토대로 우리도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